네, 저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, 자동차 그 썬팅지 하는 곳입니다. 어, 여기 골목 안에 있어서 저도 몰랐습니다. 이 구글 거기에 검색해 가지고 평점이 높은데 왔습니다. 제 이 차, 우리 이 아반자, 예, 음, 이 차는 저기 우리 애들 통학용으로 쓰는 차인데, 에, 앞에는 썬팅이 안 돼 있어요. 뒤에는 지금 썬팅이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불룩불룩불룩 해져 가지고 어쨌든 이 앞뒤도 해가지고 썬팅을 하려고요. 저기 앞뒤도 하니까 한 한국 돈 오만 원 정도 하네요. 앞에는 사십 퍼센트, 뒤에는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어, 앞에 너무 뜨거워 가지고요. 예, 했고요. 여기 보면 가격표가 있는데요. 이건 너무 안 보이죠? 보통 이제 아반자, 이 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아반자는 그 쓰리엠으로, 쓰리엠, 쓰리엠 보통 하니까 쓰리엠으로 하면, 어, 전체적으로 다 하면 한국 돈, 어, 십이만 원, 예. 저기 유리까지, 창문 유리까지 다 합치면 십이만 원이고, 어, 이노바 많이 타시죠? 이노바. 이노바는 라직하니까 십사만 원. 예, 그렇습니다. 가격이. 쓰리엠보다 더 비싼 것도 있어요. 브이쿨은 엄청 비싸네요. 브이쿨은 만약에 이노바 같은 경우는 한국 돈 구십만 원 정도 하고요. 아반자도 칠십만 원 정도 합니다. 뭐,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? <laughs> 일단, 어, 이 정도 가격에 한다는 거. 어, 이 까짜 필름, 이 나라말은 까짜 필름이고요. 까짜가 유리고 필름이 필름이고, 어, 이 옆에도 너무 그냥 썬팅이 거의 안 돼 있어서 하고 싶은데 이미 썬팅이 돼 있는 거 뭐 굳이 떼서 나중에 오래되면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더라고요. 지금 여기는 많이 울퉁불퉁해졌거든요. 뒤에는. 예. 그래서 나중에 울퉁불퉁해지면 저기 또 하죠 뭐. 어떤 앞뒤 뒷뒤만 해도 좀 덜 뜨거우니까. 저는 자동차를 좋아해 가지고 어, 이렇게 알아보고 해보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, 어, 필름을 바꾸네요. 이게 이제 뒤에는 썬팅지가 있었는데 저걸 떼내고 좀 덜 뜨겁겠죠. 예. 어우. 예.